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박세리 씨의 눈물의 기자회견이 오늘 하루 종일 언론의 최고의 화제입니다. 자, 박세리 선수, 골프 스타이면서 감독을 지냈고 이 은퇴 후에는 방송인으로서 사랑을 받았던 박세리 씨. 최근 박세리 재단이 이 박세리 씨의 부친을 고발하고 최근 집 경매에 나왔다는 등의 보도가 나왔습니다. 이게 다 어떻게 된 일일까요? 오늘 박세리 씨가 작심하고 저간의 사정을 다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끝내 눈물을 쏟았고 1분 정도 말을 못하기도 했습니다. 오늘 박세리 선수의 이 기자회견을 보면 정말 이 IMF 시절 국민들을 희망으로 끌어냈던 그 투혼, 또 이 아버지가 골프스타 박세리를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공동묘지도 데려가고 아파트 계단을 오르내리게 하고 아무튼 신화, 아무튼 많은 스토리가 있었습니다. TV에서도 아버지를 부탁해 이 사랑스러운 부녀관계를 보였는데 결국은 돈 문제였습니다. 자, 박세리 씨가 밝힌 오늘 왜 박세리 재단이 부친을 고소했을까요? 오늘 이걸 보면 정말 그 사랑스러운 가족도 돈 문제 때문에 이렇게 되는 것 같아서 참 마음이 짠합니다. 진성호의 직설 시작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박세리 씨가 오늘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부친의 오랜 채무 문제를 해결하려 노력했으나 더는 감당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다. 자, 박세리 희망재단이 오늘 서울 삼성동 스페이스웨어 삼성 코엑스센터에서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자리에서 박세리 희망재단의 이사장인 박세리 씨 그리고 법률대리인 김경현 변호사가 나와 재단이 부친 박준철 씨를 사문서 위조 혐의로 고소한 데 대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오늘 기자들의 질문에 답변하는 과정에서 박세리 씨는 결국 눈물을 흘렸습니다. 최근 박세리 희망재단은 박세리 씨의 부친 박준철 씨를 사문서 위조 혐의로 대전 유성경찰서에 고소했습니다. 자, 박세리 부친 이 국제골프학교 설립업체로부터 참여 제안을 받고 재단의 법인 도장을 몰래 제작해 사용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해당 사건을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박세리 씨는 이와 관련해서 구체적으로 다 이야기했습니다. 오랫동안 이런 문제들이 있었다. 가족이기 때문에 문제가 생겨도 최선을 다해 왔지만 아버지의 채무 문제는 하나를 해결하면 마치 줄이라도 서 있었던 것처럼 다음 채무 문제가 생기는 것의 반복이었다. 2016년 은퇴 이후 한국 생활을 하면서 이런저런 상황이 수면 위로 올라왔고 문제점을 알게 됐다. 점차 해결할 수 있는 범위가 커졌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사건 고소 이후에는 아버지와 연락하고 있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아버지를 고소하게 된 경위도 설명했습니다. 박세리 씨는 제가 먼저 사건의 심각성을 말씀드렸고 제가 먼저 고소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하는 의견을 내놨다. 그것이 재단 이사장으로서 할 일이라고 판단했다. 재단 차원에서 고소장을 냈지만 제가 이사장이고 제 개인 차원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공과 사는 구분해야 한다고 생각해 고소를 진행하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자, 최근 MBC 예능 프로그램에서 공개된 박세리 씨의 대전집 경매 의혹에 대해서도 해명했습니다. 문제는 진행 과정이고 아버지의 채무와 관련된 집 경매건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말이 나와 있었다. 그 일이 있었던 건 사실이지만 현재로선 경매에 나와 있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제가 법적으로 올바르게 채무 변제를 하고 제 명의로 집을 인수했기 때문에 법적으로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설명했습니다. 지금 이런 박세리 씨의 말을 듣고 있으면 상당히 힘들어 보인다는 생각이 듭니다. 김경현 변호사는 박세리 희망재단에 대해 박준철 씨와 무관한 비영리 재단이다. 박세리 월드매치, 박세리 전국 초등학생 골프대회 등의 유치 및 후원 사업을 진행 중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후원금과 관련해서도 박세리 역시 저희가 후원금을 받아서 주니어 대회를 개최하면서 꿈을 꿀 수 있는 유망주들한테 후원해준다. 저희가 후원금을 받으면 그대로 기부금을 내줘야 하는 재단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아무튼 지금 이 박세리 씨 그렇지만 이 대목에서 눈물을 보였습니다. 자, 기자의 질문입니다. 박준철 씨, 그러니까 박세리 씨의 부친 박준철 씨와 함께했던 시간들이 보기 좋았다. 박프로의 모습을 보니 안타까운데 일이 생기기 전에 막을 순 없었나? 이 질문을 듣고 결국 눈물을 보였습니다. 자, 박세리 씨 부친과의 추억을 회상하는 질문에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마이크를 들고 입술을 앙 다물거나 삐죽이기도 했습니다. 자, 복받치는 감정을 진정시키려는 듯 터진 눈물을 살짝 닦기도 했습니다. 박세리 씨는 저는 눈물이 안 날 줄 알았어요. 정말 가족이 저한텐 가장 컸으니까. 1분 넘게 침묵하다 박세리 씨는 말문을 열었습니다.
자, 아무튼 지금 부친의 채무가 눈덩이처럼 불어나서 이제 이런 이 판단을 하기까지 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많은 박세리 씨의 팬들은 아버지를 기억합니다. 정말 이 고소까지 가게 됐지만 이 세계적인 골프로 박세리가 성장하기까지 박준철 씨 부친의 뒷바라지가 대단히 유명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돈 문제로 이렇게 딸이 기자회견을 해야 하는 상황, 많은 팬들이 가슴 아파하고 있습니다. 진성호의 직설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